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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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만우절을 늦게 즐긴 위트입니다. 제가 좀비고를 하면서 만우절 이벤트를 빼먹은 걸 본 적이 없는데요. 역시 이번에도 참신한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다른 것도 괜찮지만 특히 만우절 이벤트는 항상 잘해왔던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은 만우절 이벤트를 보도록 합시다. 뾰롱. 입장을 하면 이렇게 흰색 바탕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낙서장 같은 느낌이 드는데 솔직히 엄청 마음에 든다. 왼쪽 위에는 가스 쿠폰이 있으니 찾으라는 문구도 있습니다. 일단 한번 옥상을 보자면 진짜 하찮게 잘 만들었다. 이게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게 저도 이렇게 쓱 낙서를 해주면 자연스럽게 글씨 적기 가능합니다. 여기 위에는 교장과 정동석이 싸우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교장이 정동석 잡고 있네. 캐릭터도 바뀌었나 한번 봤는데 캐릭터는 그대로입니다. 생태학습 먼저 봐볼까? 아, 아쉽네. 아무래도 학교 운동장만 바뀌었나 봅니다. 뭐야, 글자 순서도 반대로 되어 있네. 여기서 왼쪽을 보면 정말 중요한 할 일인 끝내주게 숨쉬기가 있고요. 팬아트에 해시태그 붙여달라네요. 아래로 내려가면 무슨 이상한 공룡 하나가 있고 가장 아래로 내려가면 왼쪽에 마법고 캐릭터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화단에 오면 프링글스님의 집이 있는데 이건 본인이 꽃이라는 뜻이겠죠? 여기에는 주사위 놀이를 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무슨 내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나저나 이거 진짜 잘 표현했는데요. 아니 근데 정말로 운동장이 낙서장이 됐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용암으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밟으면 어썸팩에서 주방장 좀비가 나온다고 저주하는데, 어? 엘프고? 이건 못 참지. 이거 만든 사람은 진짜 악질 인정. 축구장은 뭐 특별한 건 없고 여기 무슨 친해지길 바라 주사위 놀이가 있는데 음 넘어갑시다. 카페테리아나 불새 언덕도 정상이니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미로 좀 깨고 싶은데 친절하게 길을 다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이 똥은 뭐임? 중간중간에 이렇게 낙서들도 있었습니다. 무슨 그림인지는 모르겠으니 대충 훑어보고 마지막 구간에 가면 슈나가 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어썸피스 사무실은 정상인데 아니 옛날에 이거 겁나 좁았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져서 커졌네요. 이 정도면 다 둘러본 것 같고 이 영상은 나중을 생각해서 추억용으로 남겨둡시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만우절 이벤트를 봤습니다. 아니 벌써 이천이십오 년 만우절이네. 이천이십일 년 만우절 이벤트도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참 빠릅니다. 내년 이벤트는 뭘지 벌써 궁금해지네요. 그럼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